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니티비의 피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액괴 섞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만든 액괴를 다 섞는 겁니다. 자, 근데 제 그 폼 크런치 액괴는 못 가져와서 없는데 이제 그 대신 우윳빛 액괴랑 달빛 액괴만 섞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이 좀 적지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그러면 섞으러 출발해볼까요? 고고! 자, 먼저 이 달빛 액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달빛 액괴는 색깔이 많이 좀 연해졌죠? 네, 좀 연해졌습니다. 쉐이핑 폼을 많이 넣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녹아서, 네, 이거를 이제 여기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고요. 두 번째, 우윳빛 액괴. 액괴를 넣어서, 이거, 이것도 쉐이핑 폼을 많이 넣기 때문에 뭐, 새하얘, 하얘졌습니다. 약간 좀 때도 타게 되, 되고요. 네, 그렇지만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자, 투, 원, 고! 으. 섞어볼까요? 신나게. 네레르, 네레르. 약간 좀 이상한 색 될 것 같은데. 양이 지금 두 배로 많아졌어요. 우와. 좀 얘다가 물 좀 좀 갖고 올게요. 자, 물 떠오러 고고! 자, 이렇게 물을 떠왔는데요. 이 물을 한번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넣고 섞읍시다. 엄청 묽어졌습니다, 여러분. 으. 물을 조금만 더 넣을까?
여러분, 이게 잘 생각보다 잘 안 섞이네요. 뭐예요? 아직 이렇게 하얀 게 조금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하얀 게 이렇게 이런 거. 하얀 게 묻어있으니까 좀 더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꽤 엄청 묽어졌네? 괜찮아요. 뭐 섞다 보면 얘네들이 물을 먹어서 쫀득쫀득해지고 약간 좀 잘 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더 이상 섞이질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된 거죠? 아니, 이럴 수가. 섞이지가 않아요. 지금 카메라에 안 담겨서 그러는데 얘 진짜로 보면 잘 안 섞여 있어요. 카메라 볼, 카메라에서 볼 땐 되게 잘 섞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잘 안 섞어지고, 아, 왜 안 섞어지죠? 대체 왜? 지금 내가 나름대로 잘 섞고 있는데? 물을 좀 더 넣어볼까요? 보들보들. 약간 이렇게 찢어지듯이 이렇게 하면 더 잘 섞일까요? 음, 지금 한, 오, 아까보다는 더 많이 섞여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좀 더 물을 넣고 찐득찐득하게. 오호! 지금 양이 훨씬 물도 먹고 이래서 훨씬 세 배로 커졌어요. 네. 자자자자자. 아, 왜 이렇게 안 섞이는 거죠, 근데? 이렇게 안 먹? 아, 물을 초반에 넣어서 그런 거예요. 바본가 봐. 엠. 어쨌든 이렇게 잘 섞고 있습니다. 뭉쳐질 쯤에 액체괴물 다 섞기가 완성되겠죠? 근데 지금 안 섞이고 다, 아, 다 섞이긴 했는데 이제 뭉치기만 하면 되네요. 다 섞었습니다. 자, 이제 뭉치기만 하면 되는데 색이 안 예뻐.
이 색은 마치 무슨 썩은 뭐뭐 썩은 우유 같은 썩, 썩은 치즈? 이런 색이에요. 이상한 색이죠. 그냥 이상한 색이라고 보면 돼요. 자, 뭉쳐라, 뭉쳐라. 이게 바풍이 되나? 잠시만요. 바풍! 어, 안 되는데? 예, 이 차. 어, 그만. 아! 아, 어. 조금 되고 말았네요. 너무 묽어요, 이대로 가면. 찢기도 잘 안 되고, 전 약간 묽은 거 말고 약간은 좀 이렇게 딱딱하고 이렇게 찢기 잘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좋은데 이제 제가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넣나 봐요. 그래도 뭐 나름대로 뭐 된 것 같아요. 엄청 잘진 않았지만 아주 색깔이 좀 잘, 좀 부족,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하지만 아주 느낌도 좋고 아주 나름대로 잘 섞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얘를 물 좀 넣어줄까? 핫, 에이, 에이. 진짜 완전 제가 처음으로 한 거라서 액괴 섞기를 정말 느-, 정말 성취감이 아주 무너지는 듯한? 내가, 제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걸 다 섞어버리다니, 음, 좀 그렇지만 뭐 괜찮아요. 레레레레레. 아주 양이 뭐 여기 원래 여기 들어갔던 거랑 뭐 커졌으니까 뭐 괜찮아요. 따단. 쉐이핑 폼을 많이 넣은 것인가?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안녕! 아, 맞다. 아휴, 아휴, 아휴. 여기에서 끝내면 아쉽죠? 네. 그렇지만 끝내야 됩니다. 안녕! 끄끄끄, 끄끄끄끄끄. 구독, 좋아요, 랑 이제 댓글을 하면 이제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알겠죠? 그럼 이만 안녕! 안녕!